아군이 당했습니다.
오공은 그 어떤 AD 챔피언들보다 강력하다. 많은 유저들이 알고 좀 썼으면 좋겠다. 아, 그만 때려 이 자식아. 아, 근데 여기서 강타 쓰지 말아야 되나? 아니 이게 애들 체력이, 두꺼비 체력이 높아져가지고 초반 3캠프 3레벨 너무 너무 늦어.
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깝다. 근데 저거 뺏었어야 되는데 두꺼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얘기했지, 존나 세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QP하고. 아니 뭐 얘가 롱 소드에다 신발 사면 어떡할 거야. 그냥 오공은 그냥 레드 들고 있는 3렙 오공은 그냥 존나 세요. 이걸 이용해서 이득을 보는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정글인데 왜 도대체 픽률도 안 나오고, 어? 승률은 왜 이렇게 떨어진 거야. 아, 안타깝다, 안타까워. 이거를 진짜 많은 사람들이 꿀 빨았으면 좋겠는데. 응? 얘네 조합 상대로는 선율 가기가 너무 애매하거든요? 그거가 평타 치면서 kiting하는 챔피언이라 밀겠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미친, 진짜 이 미친놈아! 야, 이 자식아! 왜 이제야 만난 거야 우리가! 얘들아, 어? 야, 나 저런 감동적인 원딜러는 진짜 자기 어시도 하나도 없는데 점프 뛰어가지고 실 써주는 애는 처음 보네. 리얼 감동이다. 이번 판 무조건 이겨준다 진짜. 어우, 이런.
어! 아, Q 안 들어갔네. 이거 잡을 만하다고 생각. 아, 이 Q가 안 들어가네. 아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전령 치면 돼.
더블 킬.
<laughs> 우리 트타야 힐값 계산하러 간다잉. 아, 이걸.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보고 꺼져! <laughs> 어? 아, 좆됐다. 아, 나 근데 아까 여기서 플래시 들어갈 때 그 궁쿨이 끝났네. 아, 이런 거 실수는 진짜 안 되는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아이고. 아, 내가 자꾸 킬 뺏어먹는 꼴이 되네. 여기서 아예 스테라까지 올려버릴까? 상대 조금 하드 딜러들이 많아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 더블 킬. 전장의 화신.
아, 다행이다. 야, 빼.
아하! 이게 독살한다 친구야. 응?
목표를 포착했다.
야, 세트랑 맞다이 떠도 되겠는데? 야, 일로와봐. 어이.
어이? 어이가 없네. 개.
어이, 무지성 주먹맨 일로와. 대포! 아이씨. <laughs> 개같은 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네가 어디까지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아. 컷! 네, 물론 이거는 뭐 팀원들도 되게 다 잘해줘가지고. 아, 포탑 철거템이요. 근데 이거는 솔직히 타보공이 잘 풀려서 가는 거 아니면은 약간 뭐 굳이? 그런 느낌이라. <laughs> 나이스. 미안. 어! 나! 나이스. 휴. 전설의 출현. 안 물어봤지롱. 멈춰! 아! 아, 시야가 안 보였어. 예비. 50은 그냥 무지성 버버두가 답입니다. 어지간한 상대 아니고서는 정글 챔피언 한 40개 중에 35개 정도 그냥 버버두 하는 게 좋아요. 50 풀캠 할 거면 차라리 다른 챔피언을 풀캠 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 하나고요. 이런 동선으로 충분히 다이아 티어까지도 양악 가능하니까 여러분들도 잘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